어, 이제 요정들의 가든파티 직업군이랑 이런 정보들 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한번 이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일단 요정의 날갯짓이라고 하는 건데, 요정들의 가든파티에서는 회피하면서 아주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요정의 날갯짓이라는 스킬이 추가됩니다. 요정의 날갯짓은 네 칸을 이동할 수 있는 무적 대시래요. 소드맨이죠? 아니 뭔 소리야, 템플러죠? 많은 위협에서 벗어날 수 있는 멋진 플레이를 기대해볼 수 있겠습니다. 적들이 공격하는 거를 대시로 회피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스킬입니다. 요정들의 가든파티에서 진행할 수 있는 던전의 종류는 총 두 가지로 나뉩니다. 시나리오 던전은 가장 먼저 플레이하게 되는 전-, 던전으로 전투에 익숙해지고 세계관에 몰입할 수 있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여러분은 역할을 선택해 선형구조의 맵에서 전투를 진행하며 전투 이후 이어지는 일반 필드를 통해 시나리오를 자연스럽게 체험할 수 있답니다. 자, 무의식의 문 던전. 시나리오를 모두 완료하면 무의식의 문 던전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단순한 전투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시스템과 전략적 요소들을 함께 즐길 수 있어요. 일단은 역할군, 총 역할군이 열두 개가 있습니다. 한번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모든 역할군은 스킬이 한 개밖에 없습니다. 이 스킬은 모두 대시예요. 대시 회피기. 웬만하면 대시기가 이 스킬일 거고 공격 스킬이 일 스킬이겠죠. 역할군은 모든 던전에서 공통적으로 사용됩니다. 소스통, 소스토토. 관통한 투사체를 아주 빠르게 던집니다. 키다운하여 홀드에서 공격할 수 있습니다. 도마, 내려치기. 빨 공격하는 역할군이래요. 범위가 체어맨이랑 크래셔인데, 아 이거 이거 크래셔다. 범위는 크래셔예요. 거품기, 이 머랭치기. 공격 범위 내 모든 적 공격합니다. 범위는 페인터랑 똑같네요. 페인터 기본 공격. 머랭치기 스킬을 이 회 연속으로 적중시키면 머랭 투척으로 변환되며 그 머랭 투척이 이렇게 오 곱하기 오, 전방 오 곱하기 오의 범위 피해를 입히는 그런 직업군. 탄산주입기. 공격 범위 내 모든 적을 공격하며 범위 내 자신을 제외한 아군의 체력을 회복시킵니다. 범위 내 모든 적 공격하며 자신을 제외한 아군의 체력을 회복시키며 부상당한 아군에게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준대요. 자, 계량 스푼, 스푼 던지기. 투사체를 던집니다. 특정 확률로 강한 데미지를 주는 투-, 스푼 투사체를 던집니다. 자, 밀대, 반죽 굴리기. 관통하는 반죽 투사체를 느리게 던집니다. 반죽 펴기. 반죽 투사체에 부딪히면 반죽 펴기 스킬이 사용됩니다. 범위 내 모든 적 공격. 자, 그다음에 솥. 가볍게 접기. 이동 시 자동으로 발동되는 스킬입니다. 범위 내 모든 적을 공격합니다. 가볍게 접기로 유효타 적중 시 게이지가 차오릅니다. 그냥 걸어다니면서 공격을 한다. 야, 이거 되게 신기한데? 그냥 무빙만 잘 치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저건? 무빙만 잘 치면 되는 거잖아. 내용물 발산. 게이지가 모두 차면 스킬이 활성화됩니다. 게이지를 소모하여 스킬을 시전하고 범위 내 모든 적 공격. 허브 인퓨저. 공격 범위 내 모든 적 공격. 아, 관통도 되네요. 허브 테라피. 이동을 통해 부상당한 아군에게 회복기를 줍니다. 아, 이거 그냥 메딕이구나. 자, 버터 패틀, 버터플 스윙. 평타는 이렇고, 강력 버터플 스윙. 풀 차징을 하면 이용할 수 있는 스킬이고 공격 범위 내 모든 적을 강력하게 공격합니다. 히트맨이네요. 히트맨. 잼통, 잼통 던지기. 전방가 삼 곱하기 삼. 시간이 지나면 폭발하는 잼통을 던집니다. 폭발 범위 내 모든 적을 공격. 페퍼밀.
후추 뿌리기. 다섯 개의 투사체를 분사하여 공격합니다. 샷건처럼 다섯 개의 투사체를 분사해 공격하는 타입의 역할군입니다. 은하고 샷건은 투사체 발사 안 하던데. 쿠키들. 동그라미 쿠키틀 던지기. 키다운을 통해 선택하여 발사합니다. 투사체를 던져 공격합니다. 어, 별 쿠키틀. 폭발 투사체 던지는 거고, 투사체를 던져 공격하고, 투사체에 적중되는 경우 아군이 투사체에 적중되면 체력을 회복, 부상당한 아군이 투사체에 적중되는 경우 회복 기회를 줍니다. 버튼을 누르면 키다운 하는 순간에 아이콘이 짧은 간격으로 계속 바뀌고, 버튼을 떼는 순간 선택된 아, 아이콘이 곧바로 발사되는 형태의 역할군입니다. 따라서 상황과 용도에 맞게 원하는 쿠키들을 타이밍 좋게 선택하는 것이 필요해요. 근데 이러면은 이 직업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본 연타 공격을 하면은 그냥 내가 쓰는 거를 그대로 던지고 홀드를 누르면은 공격 방식이 바뀌는 건가? 그거 아니고서는 생각이 안 나는데? 뭐 이거 그냥 공격할 때마다 계속 바뀌는 건 아니, 아니니까. 음. 어, 시나리오 던전에서 역할군을 선택했을 때 가장 처음 도달하게 되는 전투 준비 스테이지에서 한 번만 역할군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세 가지 역할군 중 하나를 선택해서 던전을 공략하게 될 거예요. 무의식의 문 던전에서 역할을 선택했을 때, 무의식의 문 던전에서는 역할을 선택하면 공격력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처음 선택할 때는 모두 오십 퍼센트의 공격력을 얻게 되는데요. 이후 역할을 선택할 때는 기존 역할군을 선택하게 된다면 삼십 퍼센트의 공격력, 새로운 역할군을 선택하게 된다면 오십 퍼센트의 공격력을 획득할 수 있답니다. 근데 이후에 역할을, 역할군을 선택할 필요가 있나? 자, 그리고 아이템. 무의식의 문 던전에서는 플레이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지금 아래 보이시는 것처럼 아이템이 있나봐요. 어떤 아이템은 특정한, 특정 역할군에게 큰 효과를 주는 반면 다른 역할군에는 효과가 미미할 수 있습니다. 공격 속도가 느린 역할군에게 크리티컬 확률 아이템이 뜬다면 상대적으로 효과가 낮죠. 어. 그러니까 그런 거죠. 뭐 차지 없는데 차지 감소 가져가는 거. 던전 곳곳에 배치된 각설탕 박스에서 획득한 각설탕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던전의 위협을 잘 피해나가기 위해서 각설탕을 꼼꼼히 모아두는 게 좋죠. 자, 그리고 이게 아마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플레이할 때마다 바뀌는 동선. 무의식의 문 던전은 아주 넓고 미로처럼 구성되어 있는 던전입니다. 여러분은 이곳에서 곳곳에 숨겨진 열쇠를 찾아 무의식의 문으로 돌아가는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던전을 탐색하다 보면 길이 막혀있는 구간을 마주칠 수도 있는데, 이 장애물들은 플레이할 때마다 위치가 달라지기 때문에 매번 다른 루트와 전략으로 공략해야 하는 새롭고 신선한 도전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로그라이크 특징이네요, 이게. 자, 보스 등장. 시나리오 던전에서는 보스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보스는 오직 무의식의 문 던전에서만 등장하며 총 네 가지의 개성 넘치는 보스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닌가? 이거 보스는 그대로인가? 어, 추측이긴 한데 매 판마다 보스가 하나씩 있거나 아니면은 한 판에 보스가 네 마리가 있거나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근데 아마 후자가 맞을 것 같아요. 랜덤성으로 여기를 하진 않을 것 같아서 느낌이. 소지품.
지금까지 설명드린 무의식의 문 던전 위험한 것처럼 느껴지는데 던전에 들어가기 전 다양한 효과를 가진 소지품을 잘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거미줄 가방, 뭐 뭐야, 보유할 수 있는 아이템의 최대 개수가 증가. 플레이하면은 별사탕이라는 이 재화를 얻는 건 맞는데 이, 이 소지품을 어디서 얻는지는 뭐 안 나와있네? 누가 주는 건가? 어? 근데 잠깐만, 지금 열두 개거든요 이거? 아이템이 열두 개. 그리고 이번에 나온 스킨들이 유화선 제외 열두 개. 각각 엔피씨들에게 받는 건가? 저 기망이 하면 나 오재경밖에 생각이 안 나가지고 맞는 것 같은데 이거? 각각의 캐릭터가 뭘 완료하면 주는 것 같은 이 느낌 뭐지? 그냥 나한테 말 걸면 어, 님 이거 필요하구나 내가 줄게 이런 느낌이지 뭐지? 난이도. 무의식의 문 던전은 난이도를 조절하여 도전할 수 있는 던전입니다. 선택한 난이도 개수가 많아질수록 던전을 통해 획득할 수 있는 보상도 더욱 커지게 됩니다. 많은 보상을 원한다면 조금 더 도전적인 난이도에 도전해보는 것도 전략이겠죠? 물론 자신 없는 난이도는 제외하고 자신 있는 난이도만 선택해서 공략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여러분의 방식으로 던전을 공략해보세요. 난이도는 총 여덟 개가 있고 개수, 선택한 개수가 많아질수록 보상은 더 많아집니다. 직업군 선택도 랜덤으로 할 수 있고 아이템 선택도 랜덤으로 할 수 있고, 이게 그렇게 되는 거 봐서는 제비뽑기 해야 되네? 와, 제비뽑기 할 거 생겼다.